안녕하세요. 명절 끝나고 돌아온 성실한 중개사. 오늘 여기 직원의 사기를 진작하고 오너의 가오를 높일 수 있는 사옥 빌딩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보시죠. 소재지는 중랑구 묵동에 위치하고요. 대지 면적이 약 구십칠 점 오팔 평, 교통 입지는 역 출입구에서 근대자로 누우면 바로 코가 닿습니다. 코가 그 정도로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. 용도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입니다. 그리고 여기 방향은 입구 쪽으로 동향인데 여기가 높이가 삼 층입니다. 그런데 엘리베이터는 없어요. 그리고 여기 가장 중요한 매매가는 영상 속에 오랜만에 랜덤으로 넣어 놓겠습니다. 여기는 현재 건물주님이 전층을 커피숍으로 운영 중입니다. 그래서 이 건물이 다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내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옥으로 쓰기에 가장 적합한 그런 건물입니다. 역 출입구에도 가깝고, 제가 찍어온 동영상 보면서 감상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보시죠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. 그런 나를
어떻게 동영상 잘 보셨어요? 이 동영상 보니까 건물 어때요? 나름 쓸만하죠? 아주 이 고급진 외벽에다가 내부 인테리어에다가 단지 흠이 있다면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데, 이 삼 층 정도는 뭐 용마산도 처음 올라갈 때만 힘들지 자꾸 올라다니다 보면 운동도 되고 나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매물은 한 일 년 전에는 이 단가가 아주 매매가가 높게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소개를 안 했는데 이번에 한 십억 정도 단가가 낮아졌습니다. 이 정도면 정말 괜찮다고 생각해서 제가 올리는 영상입니다. 이 매물에 가슴이 뛰시는 분들은 저한테 빠르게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옛날 서부 개척 시대에는 총잡이를 꿈꾸는 사람은 단명하기 십상이었는데 요즘은 유튜버나 언론이나 이 선무당 짓을 해도 돈 벌기 아주 좋습니다. 제가 부동산에 그렇게 오래 몸담고 있지만
내 주머니 사정 예측 가능. 내 뱃살 예측 가능.
부동산은 미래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제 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
대박 내세요. 돈 많이 버세요. 자존심 팔지 말고 부자 되세요.